저 얘기하지 말라는 얘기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 미담플러스 주간신문, 인터넷신문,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경기도 화성의 박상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회장님하고 이름이 같아가지고 기억하시죠?
예, 예, 예.
네.
알고 있습니다.
뭐 이런 자리에서 어떤 얘기를 해야 되나, 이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 계신데, 저는 이제 신문사 언론 등록한 지 이제 일 년 반 됐습니다. 아직 이 일이 너무 재밌고요.
식사 좀.
네, 네, 일이 아직 너무 재밌고요. 매일매일 자체 생산 기사를 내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제 일을 너무 사랑합니다. 예. 근데 지금까지 제가 했던 모든 일을 다 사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담플러스가 저는 너무 소중하고 제 인생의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잘 꾸려갈까. 저는 그 생각만 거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하는 생각은 어떻게 하면 화성에서 가장 중요한 언론이 될까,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돈을 어떻게 벌까? 사실 그 생각은 거의 안 하는 것 같아요. 어차피 뭐 밥 세 끼 다 먹잖아요. 돈을 많이 번다고 다섯 끼 먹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은 진짜 제 뇌 속에는 거의 별로 없고요. 가장 주, 중요한 언론이 빨리 되고 싶다, 이 생각으로 거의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뉴스랭키에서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상생이 돼야 된다. 받기만 하지 말고 뭔가 기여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동의하고요. 어떤 인간관계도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일, 이 년 정도면 다 흐지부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뉴스랭키에 어떻게 기여를 하겠다라고 약속은 못 드리지만 저는 아이디어는 풍부한 편입니다. 새벽에 앉아서 글을 쓰고 있으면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각나거든요. 제가 신문사, 지면을 발행하는 신문사를 내겠다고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다 말렸어요. 육 개월이면 망한다. 돈도 없는데 뭐 하는 거냐 이랬어요. 근데 지금 잘 나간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화성에서 미담플러스 하면 조금 이제 알아봐주는 분들이 생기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뉴스랭키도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조언을 드리고 싶은 내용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뭐 섣불리 그걸 말씀드리기는 그렇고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알아보면서 제 좋은 아이디어를 또 드리고, 그리고 뉴스랭키에서 도움받을 수 있는 건 받고 해서 서로 상생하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